현재 글로벌 시장에서는 자산별 흐름이 명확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성장형 위험자산, 금은 위기 대응 가치자산이라는 인식이 더욱 강화되면서 지금은 한마디로 금이 오르고 코인이 쉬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최근 비트코인은 나스닥 선물과 높은 동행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나스닥이 흔들릴 때 암호화폐 시장도 함께 흔들리는 전형적인 위험자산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금은 지정학적 리스크, 인플레이션 압력, 달러 가치 하락 우려가 강해질 때마다 자산 회피 수요가 즉각적으로 유입되는 자산입니다. 최근 금 가격은 온스당 사천 달러대를 넘나들며 역사적 신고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고, 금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은 미국 엠투 통화량이 이미 이십이조 달러를 돌파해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통화 공급이 늘어나는 만큼 금 가격은 비례적으로 상승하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금의 강세는 단순 단기 이슈가 아니라 구조적 상승 흐름에 가깝습니다. 특히 연준은 긴축을 공식적으로 중단했고 물가 지표만 안정적으로 따라와 준다면 금리 인하 기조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의 재정은 매년 약 이조 달러 이상의 적자 국채 발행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에 더 큰 유동성을 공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지금의 금 상승은 우연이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구조 변화 속에서 나타나는 필연적 반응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이 코인보다 훨씬 안정적인 상승 동력을 확보하게 되고 투자자들의 심리 역시 보수적 안전자산 선호 쪽으로 확실히 이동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미국의 유동성 환경을 보면 앞으로 금시장이 얼마나 강한 흐름을 이어갈지 충분히 가늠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연준은 이미 긴축 중단을 공식 선언했고 현재 남은 조건은 단 하나, 물가가 안정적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물가 지표만 기대치대로 움직여준다면 연준은 곧바로 금리 인하 사이클에 돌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금리 인하는 시장 전체의 유동성을 빠르게 풀어놓는 신호이기 때문에 금 가격에는 명확한 상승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의 재정 구조가 유동성을 더욱 확대시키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현재 미국의 세수는 약 오조 달러, 정부 지출은 칠조 달러 수준으로 매년 이조 달러 이상의 적자가 발생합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대규모 국채 발행으로 이어지는데, 국채 발행은 단기적으로 세금처럼 자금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이어 그 세수가 다시 시장으로 투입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유동성 순증가를 의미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대형은행의 자기 자본 비율 완화 조치입니다. 연준이 대형은행의 규제를 낮추면서 신용창출 여력이 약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시중에 풀리는 신규 대출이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겹치면 이천이십오 년 이후 시장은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본격적인 대규모 유동성 장세로 전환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이러한 환경에서는 위험자산과 가치자산이 각각 상승 동력을 받게 되지만 단기적으로는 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먼저 자금이 몰리게 되고 그 결과 지금의 금 강세 흐름은 구조적이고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금 시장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과거 미국 정부가 어떻게 금 가격을 통제해 왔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글로벌 금융 불안 시기에 미국은 금 가격이 온스당 이천 달러에 근접하자 강한 규제 조치를 반복적으로 시행했습니다. 당시 미국 정부와 씨엠이는 금 선물 시장에 과열을 막는다는 명목으로 위탁 증거금과 유지 증거금을 무려 열 차례나 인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금 선물 한 계약당 위탁 증거금은 사천구백오십 달러에서 이천육십 달러로 약 백사십오 퍼센트 상승, 유지 증거금 역시 사천오백 달러에서 이천오백 달러로 약 백사십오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선물 시장 참여 비용을 비정상적으로 끌어올려 거래 자체를 억제하려는 조치였습니다. 동시에 레버리지 역시 단계적으로 축소되었는데 기존 소미심 두 배에서 열아홉 배, 이후 열다섯 배로 하향 조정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부담해야 하는 자금 규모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급증했습니다. 이러한 고강도 규제의 결과 금 가격은 온스당 이천 달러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았고 결국 천삼백 달러 수준까지 급락하며 거의 채굴 원개 가까운 가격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시기 미국 정부의 논리는 명확했습니다. 금 가격 상승은 곧 달러 신뢰도 하락을 의미하고 달러 기반 금융체제에 대한 도전을 야기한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이 일정 수준 이상 상승할 때마다 규제를 통해 가격을 억눌러 왔던 것입니다. 이 같은 인위적 개입은 시장의 수요 공급이 만든 가격이 아니라 정책 목적에 따라 조정된 가격이라는 점에서 지금의 금 가격 흐름을 이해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핵심 배경입니다.
미국의 금 가격 억제 정책은 은 시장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었고 그 충격은 금보다 훨씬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금 선물 시장에 대한 증거금 인상과 레버리지 축소가 이어지자 동일한 방식으로 은 선물 시장도 강하게 규제되었고 이 과정에서 은 가격은 금보다 더 빠른 속도로 하락했습니다. 실제로 레버리지는 기존 수익 두 배에서 여러 배, 이후 다섯 배까지 낮아졌고 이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사실상 시장에 들어오지 말라는 신호였습니다. 증거금 인상과 레버리지 축소가 동시에 적용되면서 은 시장의 유동성이 급격히 말라버렸고 결과적으로 가격은 강제적으로 눌리며 폭락했습니다. 이 강제 하락은 중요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금과 은 시장에서 빠져나가 비트코인으로 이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금 가격이 온스당 칠천 달러, 천삼백 달러로 급락했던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간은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 시점과 정확히 겹칩니다. 금과 비트코인이 역사적으로 높은 동조성을 보였던 시절이었지만 이 시기를 기점으로 둘의 흐름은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즉, 금과 은이 규제에 의해 인위적으로 눌릴 동안 비트코인은 오히려 유입되는 자금 덕분에 강한 상승 랠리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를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당시 발생한 디커플링은 시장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 정책적 개입의 부산물이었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금, 은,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의 관계를 이해하려면 이 시기의 정책 개입 효과를 정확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금과 은이 다시 시장 논리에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유도 바로 이 왜곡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요한 흐름은 과거처럼 미국이 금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어려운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핵심에는 브릭스 국가들의 대규모 금 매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중국을 필두로 한 브릭스는 공식적으로 외환 보유고에서 미국 국채 비중을 낮추고 금 보유량을 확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실제로 중국, 러시아를 포함한 브릭스의 금 매입 규모는 최근 수년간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이는 미국 입장에서는 매우 민감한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처럼 금 가격을 인위적으로 눌러버리면 브릭스가 싸게 금을 더 많이 사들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달러 패권을 스스로 약화시키는 역효과를 만들게 됩니다.
게다가 선물 시장의 구조상 만기 시에는 원칙적으로 현물 인도가 가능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대부분의 계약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롤오버되어 실물 인도가 거의 없었지만 지금처럼 브릭스가 금 실물을 집중적으로 매집하는 상황에서는 미국이 함부로 금 가격을 억누르기 어렵습니다. 실물을 요구받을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최근의 금 가격 흐름은 과거처럼 정책에 의해 왜곡되기보다 수요 공급과 통화량이라는 시장 논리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엠투는 이미 이십이조 달러를 돌파해 역사적 최고치를 찍었고, 이는 금 가격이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요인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과거식의 인위적 억압은 더 이상 작동하기 어렵고 금 가격은 글로벌 유동성 확대와 금 실물 수요의 증가를 기반으로 새로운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들어섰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시월 십팔일에 발생한 인도와 영국의 은 현물 고갈 사태는 금은 시장 전반에 큰 충격을 던진 사건이었습니다. 인도는 디왈리와 같은 대형 축제를 앞두고 은 장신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기인데 이때 시장에서 실물 은이 완전히 사라지는 초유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동시에 런던 현물 시장에서도 동일한 현상, 즉 실물 은 재고, 고갈이 보고되면서 글로벌 시장 전체가 긴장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런던은 역사적으로 금은 현물 가격을 결정해온 핵심 시장으로 로스차일드가 주도하던 엘비엠에이 구조 속에서 전 세계 실물 가격의 기준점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런 중심 시장에서 실물 공급이 끊기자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고 그날 은 가격은 하루 만에 오 퍼센트 이상 급락, 이어서 금 가격도 사천삼백 달러 부근에서 삼천구백 달러대로 약 십 퍼센트 가까이 밀려나는 급락이 발생했습니다. 이 급락은 단순한 수급 불균형 때문이 아니라 수년간 제기되어 온 종이, 금, 종이은 논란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공포가 확산된 결과였습니다. 오랫동안 투자자들은 이티에프나 증서 형태의 금은 상품이 실제 보유량보다 더 많은 종이 수량을 발행했을 가능성을 의심해 왔습니다. 마치 은행의 지급준비율처럼 소수의 실물에 다수의 증서가 붙어 있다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현물 고갈 사태는 이러한 우려를 증폭시키며 만약 투자자들이 실물 인도를 동시에 요구한다면 이티에프 가격이 먼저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이 시장 전반에 퍼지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지금의 금은 가격 상승을 억누르는 가장 큰 단기 변수로 작용하고 있으며 향후 종이금 종이은 구조가 안정되느냐 혹은 추가 충격을 발생시키느냐가 귀금속 시장의 단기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은 시장의 구조적 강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산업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그리고 제이피모건의 대규모 매집 전략을 반드시 짚어야 합니다. 우선 은은 금과 달리 산업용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고성능 전자제품, 자율주행 센서, 그리고 태양광 패널까지 거의 모든 핵심 산업에 은이 필수 소재로 들어갑니다. 은은 금속 중에서 전기 전도율과 열전도율이 가장 높은 금속이기 때문에 고급 전자기기와 빠른 전력 전달이 필요한 시스템에서는 구리 대신 은선이 사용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산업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는 반면 공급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은은 금과 달리 재활용 수익성이 매우 낮아 폐전자 제품에서 회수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은은 캐나에는 속도보다 소모되는 속도가 더 빠른 소모성 자원입니다. 실제로 최근 수년간 글로벌 은 재고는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한 기관이 바로 제이피모건 체이스입니다. 제이피모건은 은 가격이 인위적으로 눌려있던 시기를 활용해 온스당 십오 일 팔 달러, 거의 책우런가 수준에서 은을 매집했고 이천이십일 년 기준 보유량은 약 이억 온스, 약 육천 톤에 달합니다. 더욱 문제인 것은 제이피모건이 단순히 시장 가격을 따라 매입한 것이 아니라 은시장의 spoofing이라는 불법적 매매 기법을 사용해 가격을 고의로 낮춰 매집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법은 대량 매수 매도 주문을 넣어 가격을 움직인 뒤 체결 직전에 취소하는 방식으로 지난 십여 년 동안 세 차례나 법적 제재를 받았지만 벌금만 내고 계속 시장에 참여해 왔습니다. 이런 구조적 왜곡 덕분에 은 가격은 실제 가치보다 낮게 형성되어 왔고 이 눌림이 풀리는 순간 은은 금보다 더 강한 속도로 상승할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금과 은의 흐름을 가장 명확하게 읽어내는 핵심 지표는 바로 금은 교환 비율입니다. 이 비율은 금 일 온스와 교환할 수 있는 은의 양을 의미하는데 역사적으로 약 일, 십이 천 연보 수준이 자연스러운 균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고대와 중세, 근대까지 수천 년 동안 금은 태양, 은은 달로 상징되었고 달의 음력 주기가 연간 약 십이 점 이 회라는 이유로 자연스럽게 형성된 전통적 가치 비율입니다. 하지만 현대 금융시장에서는 이 비율이 극단적으로 벌어졌습니다. 최근 수십 년 동안 금은 교환 비율은 삼십, 일에서 백이십오, 일 사이를 오가며 매우 큰 변동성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팬데믹 초기에는 은 가격이 폭락하면서 비율이 백이십오, 일까지 치솟아 역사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는 이 비율이 팔십, 팔십오, 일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는 금이 상대적으로 고평가되고 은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를 보면 공포가 극대화되었을 때 금과 은이 동시에 하락했지만 은의 하락 속도가 훨씬 빠르며 비율이 오십, 일, 팔십삼, 일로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위기 이후 유동성이 공급되며 시장이 회복되자 은은 금보다 훨씬 빠르게 반등하면서 교환 비율이 다시 삼십, 일 수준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이는 상승 국면에서 은의 상승 속도가 금보다 월등히 빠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올해 은 가격 상승률은 금 상승률을 넘어섰고 산업 수요 증가와 공급 부족이 맞물리며 저평가 해소가 본격화되는 초기 단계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교환 비율은 금과 은 중 어느 쪽의 비중을 높일지 판단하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비율이 높을수록 은이 싸고 비율이 낮아질수록 은이 금보다 빠르게 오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처럼 비율이 팔십 대에 머무는 구간은 은 투자 비중을 전략적으로 늘릴 수 있는 매력적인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지금의 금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은 종이금, 종이은을 피하고 실물 기반 투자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된 인도 영국의 실물은 고갈 사태, 그리고 수년간 제기되어 온 이티에프 증서, 기반 상품의 과다 발행 논란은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경고 신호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나 은행 증서 상품은 실제 보유 실물보다 많은 종이 수량이 발행됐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 시장이 한 번 더 실물 인도를 요구하는 국면에 진입하면 가장 먼저 충격을 받는 것은 이 증서형 상품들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현재 환경에서는 실물에 기반한 투자 비중을 반드시 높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실물 투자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골드바, 실버바, 직접 매입입니다. 이 경우 실물을 온전히 손에 쥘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구매 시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가 붙는다는 점과 보관 문제가 단점입니다.
둘째, 골드뱅킹입니다. 은행에 금 계좌를 개설해 입금액만큼 실물금을 보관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인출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다만 이 경우도 배당소득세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적용되고 실물 인출 시 부가세 십 퍼센트를 추가로 부담해야 합니다. 셋째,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평가받는 케이알엑스 금시장이 있습니다. 주식처럼 매도 매수가 가능하고 무엇보다 양도차익에 대한 비과세, 종합과세, 제외라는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육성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세금 측면에서 가장 유리한 구조입니다. 은투자도 동일하게 실물바 또는 신뢰성 높은 거래소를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재의 금은 상승 흐름은 단순 투기적 움직임이 아니라 통화 공급 증가, 산업 수요 확대, 실물 부족이라는 구조적 요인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실물 기반 투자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는 동시에 향후 상승 사이클을 온전히 흡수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의 금은 시장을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우리는 명확한 구조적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먼저 금은 이미 온스당 사천 달러대를 넘나들며 역사적 신고가 영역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 배경에는 미국의 엠투 통화량이 이십이조 달러를 돌파한 사상 최대 규모의 유동성 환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통화 공급이 늘어나는 만큼 금 가격이 비례해서 상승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반복된 패턴이며 현재도 동일한 흐름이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연준의 긴축 중단 그리고 물가 안정 시 고확률로 진행될 금리 인하 사이클이 더해지면 금은 앞으로도 중장기 상승 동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게 됩니다. 반면 은은 산업 수요 확대와 공급 제한, 그리고 제이피모건의 대규모 매집으로 인해 실물 부족 현상이 본격화되는 초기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최근 교환 비율 역시 팔십팔로 일 수준으로 역사적 평균 일, 미본진호와 크게 괴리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은의 저평가가 해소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은은 상승 국면이 시작되면 금보다 훨씬 빠르게 오르는 특성이 있어 투자 관점에서는 전략적 비중 확대가 충분히 정당화됩니다. 한편 최근 인도 영국에서 발생한 실물 은 고갈 사태, 그리고 종이금 종이은 이티에프 논란은 실물 중심 투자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하게 부각시켰습니다.
KRX 금시장처럼 양도차익 비과세, 종합과세 제외 혜택이 있는 제도권 시장은 가장 효율적이며 골드바 실버바 직접 매입도 실물 확보 측면에서 유용한 선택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금은 시장은 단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놓여 있으며 투자자는 미국 엠 투 증가율, 금은 교환 비율, 실물, 재고 흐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포트폴리오 내 금은 비중을 전략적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과 공급 구조가 만들어낸 필연적인 투자 판단입니다.